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마곡 스타필드 부지를 매각한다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팩트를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진짜 어, 스타필드에서 아, 이마트에서 이걸 팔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일단 마곡 스타필드의 부지는 씨피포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어, 마곡 나루역이 있고 마곡역이 있는데 이 사이에 씨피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씨피 일, 이, 삼이 MICE 부지, 그러니까 코엑스 같은 형태로 개발한다고 하고 있고, 이 옆에 엘지 문화센터가 들어올 예정이고 여기 공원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위치상으로는 세 개의 그 철도 라인을 끼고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인데 약간 이쪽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어서 어 그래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그런 부지죠. 그래도 굉장히 좋은 부지고, 어, 내용을 좀 보면 스타필드 부지로 예정이 됐던 이 부지가 팔릴 것 같다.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매각 의사를 타진하고 있다. 공개 매각은 아니다 라고 하는데 이걸 이천삼백, 이천사백삼십억에 샀는데 이천십육 년에 정용진 회장이 스타필드 마곡에서도 뭐 오픈할 예정이다 라고 했었는데 후에 보겠지만 십육 년엔 좀 분위기가 괜찮았던 때였거든요. 굉장히 잘 나가던 때였는데 이후에도 제가 알기로 인스타그램에서 음, 한 분이 직접 지금 물어봤었고 거기서 오픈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뭔가 계획을 잡고 있고 무슨 뭐 굉장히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음, 제가 봤을 때는 얼마 정도에 팔 수 있니 정도 확인하는 정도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뭐 이마트도 스타필드랑 뭐 여러 가지 해봤지만 이 분기에 첫 적자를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음, 신세계가 이제 어, 백화점 쪽이 있고 이마트 쪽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신세계 쪽을 일단 먼저 한번 보면 신세계 쪽도 일단 오투오가 이제 계속 진행되면서 오프라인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계속 이제 넘어가면서 온라인에 뭐 쿠팡이라든가 뭐 이런 다양한 업종들이 생기면서 점점 백화점이든 소비자 심리지수든 떨어지는데 자세히 보면 백화점 자체는 매출이 뭐 그렇게 크게 떨어지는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세계 백화점 쪽 자체는 뭐 떨어지긴 하지만 뭐 크게 엄청나게 떨어졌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제 저 부진 이마트가 산 거거든요. 이마트가 있고 이마트가 신세계 프라퍼티, 그러니까 스타필드 쪽을 어, 백 퍼센트 소유하는 그런 지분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신세계 프라퍼티 쪽을 보면 신세계 프라퍼티는 좀 투자에 대한 그런 정보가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이건 전부 다 그 이마트 쪽에서 지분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투자를 받을 게 없어서 그런지 자세히 나와 있진 않은데, 일단 프라퍼티가 스타필드를 소유하고 있으니까 잠깐 보면 어 뭐 자산 총계나 이런 것들은 뭐 계속 늘어가고 있어요. 십칠 년 대비 십팔 년에 이천억, 천오백억 정도가 늘었고, 부채는 뭐 그렇게 크게 안 늘은 상태에서 자본은 뭐 오백억 가까이 늘은 그런 상태인데, 어, 보시면 이게 이마트 쪽입니다. 이제 이마트가 프라퍼티를 소유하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면 진짜 영업이익이 이천십구 년 이 분기에 마이너스가 됐어요. 매출 총이익은, 매출 총이익은 줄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조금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준 걸로 봐선 굉장히 뭔가 마케팅을 세게 했다던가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마케팅을 세게 한 거 대비 총이익이 별로 그렇게 크게 늘진 않았죠. 한 삼백억, 이백억 가까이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거의 천억 가까이 떨어져 버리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어, 영업 현황을 잠깐 보면 영업 현황에서는 매출액은 계속 늘고 있고 영업이익은 좀 주춤하고 당기순이익도 좀 작년 대비는 좀 주춤하는 모양인데, 음, 십구 년만 보면은 역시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로 간 걸로 볼 수 있죠. 이천십육 년에 저 발표를 했던 이천십육 년에는 어땠냐라고 보면 이천십육 년은 계속 분기별로 천억 이상의 평균치로 봤을 때 천억 정도의 그런 이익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에도 뭐 칠백억이나 하지만 칠백억이 일 분기에 났었는데 갑자기 팍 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좀 변을 들어보면 여기서 역시 영업이익이 삼백억 가까이 줄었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준 이유는 연간 보유세를 일시에 반영해서 팔백억을 반영해서 그렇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이천십팔 년에는 어땠냐 라고 보면 이천십팔 년에도 어, 보유세가 칠백억, 칠백오십억이 들었다 라고 해서 어, 결국은 매년 이렇게 보유세는 내는 건데 지금 이 보유세가 어, 전체 영업이익 대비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보유세를 어, 이 이마트에서 그러니까 자산을 가지고 있는, 자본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내는 건 좀 부담이 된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다른 부분도 많이 줄었지만 이런 연간 보유세로 인한 어, 적자폭이 크기 때문에 음, 매각은 뭐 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걸 아예 포기하기는 좀 어렵다고는 봅니다. 음, 다른 회사들을 좀 같이 보면 어, 롯데 같은 경우도 매출액이 굉장히 급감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백화점은 좀 실적이 나요. 백화점은 좀 실적이 났고 어, 영업이익도 천억 정도 나고 있는데 음, 보시면 할인 사업, 그러니까 마트 같은 경우는 뭐 이십억 벌고 있습니다. 분기에 이십억. 오히려 해외에서 백억을 벌었는데 해외라고 해봤자 인도네시아, 베트남에 육십 개? 그러니까 국, 국, 국내에 반 정도 있는데 여기는 다섯 배의 이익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롯데도 얘기하는 걸 보면 리츠를 통해서 이제 돈을, 리츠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한다. 근데 리츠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것도 있지만 리츠를 통해서 세금에 대한 그런 부담을 덜어버린다 측면도 있는 것 같고, 오프라인을 이제 온라인으로 연결하고 그리고 해외 사업에 투자한다, 이커머스 쪽으로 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마트도 마찬가지 행보를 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짓지 않은 것들은 일부 이런 식으로 뭐 리츠를 하건 아니면 외부에 이제 투자회사 쪽에 넘기고 거기에서 임대차를 하는 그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에 음, 파는 케이스, 아예 파는 케이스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롯데도 지금 자금 사정이 만만치 않고 지금 이미 이렇게 팔고 있는 상태고, 롯데 같은 경우는 이미 롯데가 여기 있죠. 김포몰, 롯데 김, 롯데몰 김포가 있어서 여기 롯데백화점도 안에 같이 있는 형태라 바로 여기 옆에 짓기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이거를 뭐 남을 주긴 좀 아까운 위치이기도 하고요. 이미 김포공항도 있고 MICE 생기고 해서 여기 어 외국인들도 많이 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냥 팔긴 좀 그래서 sale and leaseback을 하건, 만약에 이제 판다라고 하면, 아예 판다라고 하면 현대일 가능성이 그나마 높아 보입니다. 롯데님이 있고 뭐 우리나라 백화점 가진 그런 회사가 많진 않아서 보시면 현대는 좀 그나마 사정이 많이 좋습니다. 영업이익이 십팔 년에도 삼천억 가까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마트나 롯데나 매출이 뭐 천억 언더로 뭐 계속 가고 있는 형태인데 여긴 삼천억씩 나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현대를 보시면 현대백화점을 보면 뭐 이쪽 서쪽에는 목동점이 있긴 해요. 근데 저만 해도 목동이 가깝지만 목동에 가지 않거든요. 명품을 살 때 빼고는 <laughs> 가지 않습니다. 이쪽에. 그런 걸로 보면 아무래도 이쪽에 하나 낼 가능성이 좀 있긴 하죠. 뭐 롯데, 아니 현대 김연아가 있긴 한데, 김포 현대 아울렛이 있긴 한데 어 약간 그 대상 업종이 좀 다를 걸로 보여요. 그래서 현대가 그나마 좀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또 하나 변수는 전 이게 가능성이 좀 더 높을 것 같긴 한데, 어 잠깐 보시면 여기 이제 MICE가 계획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MICE 복합단지 건설사업 공모 지침서인데, 여기를 보면 그 계획구역 내에 상업시설을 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가로형 에프앤비 식당 같은 것들, 음식점 같은 것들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판매시설, 편집샵, 약간 고급, 고급형 그런 뭐 예를 들어 뭐 명품관 같은 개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어 있고, 그 외 상업시설도 음, 뭐 오피스텔 같은 건 제외하고 상업시설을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사업자의 상업시설 직영 및 운영을 권장함. 뭐 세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현대가 들어오든 어디가 들어오든 이렇게 줄 수 있다 라고 되어 있고, 연결 녹지를 통해서 지하로 이렇게 쭉 연결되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씨피포, 그러니까 마곡역에서 마곡나루역까지 지하로 연결이 쭉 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쪽이 유동인구가 좀 더 많겠죠. 그래서 이 위치보단 이 위치가 더 좋은데 이 위치에도 상업시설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니까 이 위치의 입지가 좀 떨어진다라고 봐서 약간 놓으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생각인데, 그래서 이 위치에 백화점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지금 나오는 설이 이 위치에서 뭔가 트레이더스 같은 그런 대형 할인 매장을 가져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치엔 백화점 같은 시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이 위치에는 그런 대형 마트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거죠. 어, 일부는 그래서 오피스로 좀 뭐 나눈다는 얘기도 있고 굉장히 말이 많은데, 일단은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보는 건 신세계, 그러니까 이마트 쪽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건 이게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 MICE 쪽이 좀 계획이 아니면 뭐 입찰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그런 좀 사업이 구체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십팔 일인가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발표가 나오니까 뭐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또 뭐 뒤로 밀릴 수도 있겠지만, 뭐 낙찰이 안 돼서 이제 다음으로 또 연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점점 이제 사업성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갈, 가고 있다라는 그런 증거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이제 좀 더 좋은 입지에 있는 장소가 있을 때 이런 쪽이 좀 안 되는 케이스를 한번, 이게 이제 인천에 롯데거든요. 롯데? 지금은 롯데예요. 근데 이제 여기가 기존에는 이천십 년 딱 보시면 신세계였죠. 이렇게 신세계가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 반대쪽에 보시면 뉴코아 아울렛이 있어요. 제 기억으로는 이전엔 얘가 롯데 백화점이었거든요. 이천 년 뭐 중반? 이때만 해도 롯데 백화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위치가 어디냐면 보시면 입지가 인천 종합터미널을 끼고 있습니다. 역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롯데가 있는데 사람들이 여기를 길 건너서 잘 안 갔어요. 같은 거의 비슷한 입지에 있지만 길 하나 건너고 하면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이 인천시에서 임대를 주는 건데 이렇게 뭐 건너가는 다리도 있지만 <laughs> 안 갑니다, 잘. 그래서 이걸 롯데가 인수를 한 거예요. 여기가 신세계가 하면서 여기에 뭐 주차 타워도 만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서 상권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가 이제 롯데로 넘어가면서 이제 신세계는 좀 이 인천에서 입지가 굉장히 안 좋아지죠. 그래서 이게 영향이 작지 않은 게 롯데에서도 막 이 얘기를 합니다. 보시면 분위기가 안 좋지만 인천 터미널을 이제 가져오면서 분위기가 뭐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인천 터미널점 들어오면서 뭐 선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해보면 신세계가, 신세계가 좀 분위기가 안 좋지만, 이마트가 분위기가 안 좋지만 아예 놓을 가능성은 일단 제일 낮다. 그리고 이걸 뭐 매각하거나 아니면 리츠 형태로 넘겨서 세금 부담을 좀 줄이면서 영업을 할 가능성이 뭐 두 번째로 높아 보이고, 매각을 한다면 현대에서 가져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그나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제 생각인데, 어, 이렇게 씨피 일이삼에서의 그런 백화점 기능, 이런 중심 상업시설 같은 기능은 씨피 일이삼 쪽에서 많이 가져가고, 씨피 사에서는 대형마트 같은 게 들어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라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